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코인 타임즈입니다. 현재 시간 이월 오일 토요일 두 시 정도 되네요, 여러분들. 아, 일단 굉장히 좀 축하할 만한 일이죠, 여러분들. 네, 박수 좀 치겠습니다. 비트코인 드디어 오천만 원 고지를 탈환을 해줬고, 차트적으로도 좀 굉장히 이상적인 바닥을 좀 끝내는 형태의 차트를 만들어줬습니다. 제가 어제도 코로나 빔 때랑 비교를 하면서 그 당시에도 요런 식으로 외바닥의 형태로 강력한 반등이 나왔고, 많은 사람들이 쌍바닥을 예상을 했지만 매수를 여기서 하려고 기다렸지만 안 줬어요. 그 지금도 여기까지 떨군 이후에 안 주고 그냥 올리는 모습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여기서 한 번 더 바닥을 찍겠지, 삼십 케이를 확인하겠지, 아니면 삼십삼 케이를 확인하지 않을까? 이십팔 케이를 또 가지 않을까? 이런 극도의 공포감이 있었지만은 이런 구간을 주지를 않고 지금 바로 올렸습니다. 바로 힘차게 올려가지고 어제 비트코인이 이 엄청나게 무거운 시가총액의 이제 비트코인 지금 지금 구백삼십, 사십 조죠. 구백사십 조. 구백 조짜리 비트코인이 십 퍼센트를 들어 올렸습니다. 엄청나게 강력한 좀 매수세로 들어 올린 거거든요. 이건 굉장히 공교롭게도 어제는 중국 동계 올림픽 개막하는 그 시점에 딱 맞춰가지고 올렸다라는 거는 이거는 진짜로 뭔가 있다라는 겁니다. 중국과 러시아, 미국 간에 이 어떤 신경전이 비트코인 판에서도 지금 벌어지고 있다. 중국 사람들이 전부 올림픽 개막식 쳐다보면서 막 박수치면서 어, 시진핑 만세를 외치고 있을 때 미국에서는 지금이다 긁어버려 해가지고 싹 매수를 긁었다. 좀 요런 시나리오도 우리가 좀 생각을 해볼 수 있는데, 미국에서 지금 좀 좋은 뉴스들은 계속 미국 쪽에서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미국의 상원 의원 같은 경우에도 좀 상원 의원들 중에서 비트코인 옹호론자들이 꽤 많습니다. 미국에 실제로 투자까지 하고 있고 그걸 다 이제 뉴스에 내보낼 만큼 그래도 욕을 안 먹거든요. 그리고 미국에서는 암호화폐 세금에 대해서 좀 일부 소액 그 결제 부분에 대해서는 세금도 면제해주겠다는 이제 면제법도 추진을 하고 있고, 아크 인베스트먼트도 에스이씨에다가 비트코인 간접 투자 펀드를 만들겠다라고 요청을 했고, 테드 크루즈 미 상원 의원은 일월 달에 오만 달러 상당의 이제 비트코인을 또 샀다라고 하고, 그러니까 전부 다 삼만 오천 달러 미만 그 수준에서 저가 매수를 다 들어갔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여러 가지 좀 좋은 뉴스들과 함께 비트코인이 이제 오천만 원 고지를 잘 탈환을 해줬고, 이런 형태의 차트는 앞으로 어떤 식의 전개가 나오냐면은 요때랑 상당히 흡사하죠. 디귿자로 바닥 파주고 상승 흐름으로 가는, 디귿자로 바닥 파주고 상승 흐름으로 가는 요런 그림과 굉장히 흡사하다. 항상 이제 U자를 그리고 이 골을 메워줘야 되, 된다 요 말씀을 드렸는데 드디어 골을 메워줬습니다. 그러면 앞으로 요런 식으로 추가적으로 이제 점진적인 상승은 나올 수가 있다. 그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오래 기다리신 분들 한시름 놓으셔도 되겠다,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아, 정말로 그동안에 좀 마음고생 많으셨던 우리 전국의 어, 대한민국 코인 하시는 분들, 그리고 해외에서도 어, 우리 코인 하시는 분들 정말로 좀 마음고생 심하셨을 텐데 이제부터는 좀 마음을 놓고 돈 복사 시즌이 돌아왔다. 이천이십이 년 비트코인이 이제 일억을 찍기 위한 열차가 이제 출발하는 그 시작점에 있겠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근데 일단 코로나 지금 오미크론 확산이 굉장히 가파르게 지금 삼만 육천 명 감염이 나왔거든요. 지금 역대급으로 감염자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뭐 전현무 씨도 양성 반응이 나오고 어, 거의 하루에 만 명씩 증가하고 있는 추세이기 때문에 좀 조심하셔야겠습니다. 그리고 나스닥도 어제 일 점 오 퍼센트 정도 상승 마감을 했죠. 아마존 실적에 힘입어서 보시게 되면 어제 이제 마이크로소프트도 일 점 오 퍼센트 올랐고, 뭐 구글, 뭐 엔비디아, 애플 뭐 보합권에서 끝났고, 아마존이 십삼 퍼센트, 테슬라가 삼 점 육 퍼센트 정도 올라가면서 전반적인 나스닥 전체 지수를 좀 끌어올렸습니다. 그래서 나스닥도 요렇게 좀 차트를 일봉상으로 놓고 봤을 때 요 지점에서 어느 정도 좀 바닥을 좀 형성을 해주는 분위기를 좀 만들어주고 있죠. 여기서 어느 정도 좀 힘을 받쳐주면서 좀 지지해주면은 좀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그림이 좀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요 매물대, 요 박스권 자체가 좀 상당히 강력한 지지대로서 작용을 하고 있고, 요 라인에서 어느 정도 지지받다가 재차적인 상승 흐름이 어, 나올 수 있겠다. 요렇게 좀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 오미크론 같은 경우에도 이제 유럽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마지막 단계다, 요렇게 이제 좀 얘기를 하고 있고, 미국 같은 경우에도 어느 정도 이제 다 퍼질 만큼 퍼지고 독성이 약해지고 하면은 마이크로소프트 빌 게이츠 회장도 어 이천이십이 년 봄 넘어가면은 코로나 거의 종식될 수 있다, 요런 식의 얘기를 했, 했기 때문에 코로나가 종식이 되게 되면 이 기업들에게는 또 다른 모멘텀이 생기는 거죠. 그동안에 이제 이런 전염병 때문에 제대로 하지 못했던 비즈니스들, 그냥 물동량도 풀리고 이제 취업난도 어느 정도 이제 해결이 되고, 이 사람들이 공포감에서 해소되게 되면은 또 그 방면으로 여행이라든지 관광이라든지 소비 지수가 이제 좀 늘어나면서 경기에 활력을 띠게 되는 또 하나의 증시가 상승을 할 수 있는 모멘텀이 생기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나스닥도 여기서 추가적인 상승이 전염병 바이러스 종식으로 인해서 터질 수가 있고, 그러면은 국내 증시나 비트코인에게도 긍정적인 요소로 작용을 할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스닥도 지금 어 좀 좋은 흐름을 좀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보실 수 있고, 그래서 좀 더 이제 비트코인에 대한 어 앞으로의 전망을 해보자면은 지금의 형태 자체는 그동안에 육십구 케이를 찍고 지속적으로 이제 하락 추세를 그어왔던 요 라인을 절대로 뚫지, 뚫지를 못했던 이 하방 추세가 있었어요. 여기 보시면은 이때부터 맞고 떨어지고 맞고 떨어지고 맞고 떨어졌던 이 하방 추세 라인을 그냥 뚫어버렸죠. 이거는 굉장히 좀 의미가 있는 겁니다. 이 구간에서도 쭉 이제 하락을 해오던 하락 추세선을 계속적으로 돌파를 못하다가 이거를 뚫어냈을 때 강력한 상승이 나왔거든요. 이 구간에서도 쭉 내려오던 여기서 맞고 떨어지고 맞고 떨어졌던 이 하방 추세 라인을 뚫어냈을 때 강력한 장대 양봉을 세웠을 때 상승이 쭉 터졌습니다.
그래서 지금 구간에서 나온 이 장대 양봉의 모양새 자체는 이때의 그림과 굉장히 흡사하다라고 보실 수 있겠죠. 그래서 여기서 장대 세워주고 음봉 하나 띄워주고 추가적인 상승, 여기도 장대 띄워주고 음봉 하나 지금 띄워주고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겠다. 음, 그래서 지금 일단은 흐름 자체는 굉장히 좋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거래량도 어느 정도 붙어줬고, 그다음에 쭉 이어져 내려오던 이 하방 추세 라인을 그냥 돌파를 해버렸다는 거. 그리고 돌파하고 바로 안 떨어지고 있어요. 안 떨어지고 있어요. 이게 좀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원래 같으면은 이 정도 상승을 이렇게 주게 되면, 이 정도 주게 되면은 좀 떨어진다든지 뭐 이런 식의 흐름이 나왔거든요. 근데 지금 올린 자리에서 한 번 더 올려 쳐주고 좀 빠졌다가 잘 안 빠지고 있어요. 물론 빠지겠죠. 물론 요 정도 조정은 나올 수 있습니다. 한 사십 케이 정도까지는, 사십 케이에서 삼십팔까지는 조정은 어느 정도 나올 수는 있다. 요렇게 좀 항상 생각은 해두셔야 되지만, 지금부터 나오는 이런 조정 구간에서는 매수 기회로 보셔야 된다. 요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강력하게 올렸다라는 거는 추세 반전의 신호입니다, 여러분들. 요때도 보시면 내려 박은 다음에 디귿자로 결국에 고를 메워주죠. 고를 메워줘. 여기서 내려왔던 고를 메워주게 되면은 그걸 뛰어넘는 상승이 나왔었죠. 여기도 여기를 고를 메워줘. 고를 메워주게 되면은 결국에 이 고를 서서히 뛰어넘으면서 그 다음 목적지는 여기겠죠. 오십 케이. 여기까지 쭉 올려주는 움직임이 요런 식의 상승하는 흐름이 나올 수 있겠다. 그래서 요 골파기는 왜 항상 등장을 하냐면은 여기서 패닉 셀을 주는 거죠. 좀 심하게 떨굼으로 인해서 개미들한테 공포감을 심어주고 그거를 받아서 세력의 물량을 밑에서 받은 다음에 그 다음에 바로 올려버리면서 천천히 올리게 되면 개미들이 탑승을 하겠죠. 바로 올려야 됩니다. 바로. 찐반등의 조건은 아무도 못 올라타게 그냥 바로 올리는 게 첫 번째 조건이거든요. 근데 바로 올려줬어요. 이렇게 아무도 못하게. 그럼 지금 구간에서 올라탈 수 있나요? 이런 식으로 비트코인이 이런 식으로 강하게 올려줬는데 지금 구간에서 매수가 들어갈 수 있냐? 못한다는 거예요. 무서워서. 아, 떨어지면 사야지. 아, 조정 이 정도 조정 나오면 사야지. 이런 마인드로 이제 개미들이 접근을 한다는 거죠. 그럼 과연 또 이 자리를 줄 것이냐? 안 주고 갈 수도 있다라는 거죠. 실제로 안 주고 갔죠. 요 구간 보시면은 요때 구월 달에 하락 주고 바로 말아 올릴 때 안 줬죠. 안 줬어요. 여기서 이렇게 조정 줄 줄 알고 여기서 입 벌리고 있던 애들한테 매수 기회를 안 주고 하루 음봉 띄우다가 바로 가버렸습니다. 바로 그냥 one-way로 가버렸죠. 순식간에 이제 육십오 케이까지 가버렸죠. 여기서 사십사 케이, 사십 케이에서. 자, 이때와 같은 패턴이 지금 나온다라고 한다면 이런 그림이 여기서 뭐 나오지 말라는 법이 없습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이 봉의 형태와 이 여기서 지금 이 봉의 형태가 굉장히 유사하다, 여러분들. 그래서 일단 지금 종목을 좀 들고 계신 분들은 잘 들고 계시면 되는 거고, 신규 진입을 하더라도 큰 금액보다는 좀 소액으로 어, 분할해서 들어가는 전략이 좀 필요할 것 같고, 조정이 왔을 때 매수가 들어가는 게 맞다.
조정이 안 오면 어떡하냐. 조정이 안 오더라도 우리는 알트코인 매매를 하면 됩니다. 어차피 비트 먼저 쏘고 알트가 가는 수순이기 때문에, 만약에 비트가 여기서 조정 기회를, 조정을 안 주고 매수 기회 안 주고 그냥 쏴버린다라고 하면은 어 바로 뒤따라서 어 알트코인들 따라서 들어가면 됩니다. 오늘도 보시면 업비트 분위기 지금 굉장히 좋죠. 그래서 알트코인들에 대해서도 좀 차차 알아볼 거고, 어 일단 비트코인 지금 흐름 자체가 한 번에 지금 사십 케이를 뚫어주면서, 그러니까 삼십이 점 구를 찍고 극도의 공포를 보여주고, 그 여기서 이제 살살 올리다가 한 번 내렸다가 내린 구간을 바로 말아 올림으로써, 그것도 이제 베이징 올림픽 개막식 날에 맞춰가지고 말아 올렸다. 요거는 분명히 미국 쪽에 개입이 있었다. 요렇게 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매수세를 우리가 좀 판별을 해볼 때 그동안에 바이낸스 같은 경우에도 계속 팔아왔거든요. 근데 어제 같은 경우에 빔을 쏠 때 이 바이낸스가 지금 매수세가 여기 보시면은 이 구간에서 바이낸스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이 구간에서도 들어오면서 이렇게 쭉쭉 올렸거든요. 여기서 들어왔어요. 바이낸스에서 매수세가 여기서 강력하게. 그러니까 그동안 이 구간에서 줄기차게 팔아왔던 애들도 여기서는 매수가 들어왔다라는 거는, 예, 코인베이스는 물론 계속 매수하고 있었죠. 그러니까 이제 바이낸스까지 매수세에 동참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주봉을 이제 오늘이 토요일인데 내일이면은 여러분들 어, 비트코인의 주봉이 마감이 되는데, 주봉이 요런 느낌으로 마감이 되게 되면은, 야, 요런 형태의 장대 양봉으로서 주봉이 마감된다? 요때와 요때 흐름과도 굉장히 유사하다는 거죠. 주봉의 형태 자체가. 여기 장대 양봉 터지고 나서 계속적인 상승 흐름을 보여줬기 때문에 이런 장대 양봉, 그것도 충분히 내려온 하단 지점에서의 이런 장대 양봉이 주봉으로 터진다. 그렇다라고 한다면은 추가적인 상승을 우리는 기대를 해볼 수가 있다라는 것이고, 만약에 이번에 상승이 좀 강하게 터진다라고 하면은 이 전고를 뚫어내는 상승이 나올 수도 있다라는 것이죠. 이런 식으로 갈 수 있다. 그랬을 때 비트코인이 일억을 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지금 오천만 원에서 두 배를 정도 올라갈 수 있다라는 얘기가 나오죠. 여러분들 굉장히 긍정적인 시그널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마이클 반데버프 전문가도 뭐 나만 나 안 샀는데 올라가니까 이 포모 심리가 이제 온다. 투자자들이 많은 사람들이 이제 비트코인이 사만 달러 뚫어버리니까 삼만 삼천 달러 막 삼만 오천 달러에 못 사던 사람들이 지금 비트코인 안 사고 있다가 사만 달러 되자가 이제 살라고 들어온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사만 달러를 돌파하자가 이제 추세 반전이 시작됐다. 강세장이 온다. 요런 얘기들이 지금 나오고 있다는 거죠. 상당한 거래량이 비트코인의 움직임을 뒷받침하고 있고 비트코인의 잠재적인 추세 반전이 시작됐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도 안 떨어지고 있는 모습이 굉장히 좋은 모습을 비트코인이 보여주고 있고, 어, 우리는 이제 요런 분위기 속에서 최대한 수익을 보는 매매를 이제 해야 되겠죠. 그리고 또 하나 우리가 주목해야 될 점은 나스닥과의 결별, 나스닥과의 decoupling이 지금 일어나고 있다라는 겁니다. 어제 나스닥이 일 점 오 퍼센트가 올랐어요. 일봉상으로. 근데 비트코인은 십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그동안은 계속 나스닥 올라가면 올라가고 떨어지면 떨어지고 이렇게 반복하다가 나스닥이랑 상관없이 뜬금없는 메로나빔 상승빔이 터졌다라는 거죠. 드디어 나스닥과 다른 길을 가겠다라고 비트가 선언을 한 거죠. 굉장히 좀 의미 있는 빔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비트가 이 지점에서 좀 눌린다고 해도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겠다. 이 지점까지 눌려도 여기 매수 자리입니다. 매수 자리. 안 눌릴 수도 있어요. 그냥 계속 갈 수도 있습니다.
근데 눌려주면은 요런 자리에서 이제 매수하면 된다. 그렇게 이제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 어제 제가 그렇게 좋다고 말씀드렸던 뭐 보라, 플레이댑, 플레이댑 한 번 쏠 수 있다고 계속 말씀드렸죠, 어제도. 자, 이렇게 어제 영상 보시면은 천백사십오 원에 플레이댑 요런 식으로 갈 수 있다라고 했고, 요런 식으로 갔죠, 플레이댑이. 어제 정확하게 요 자리, 요 자리, 요 자리에서 말씀을 드렸는데 장대 양봉 꽂으면서 어, 굉장히 좋은 흐름 보여주고 있다. 자, 그래서 플레이댑 뭐 보시면은 매수 라인 보이시죠? 요런 식으로 또 이제 수익 인증도 해주고 계시고, 자, 보라도 천백육십오 원부터 잡아드렸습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어제 천삼백 원에도 말씀드리고, 어, 결과적으로 보라 같은 경우에도 지금 천사백칠십 원을 올라왔고 안 꺾어집니다. 계속 올라가려고 하고 있어요. 보라도 이거 지금 끝난 거 아닙니다. 더 갑니다, 보라 여러분들. 계속적으로 카카오 게임즈에 대한 이제 카카오 게임즈 주가까지 저는 보면서 말씀드리는 거기 때문에 저는 확실하지 않은 거를 말씀드리지 않죠. 확실한 것만 드리고 있죠, 지금. 그래서 보라 같은 경우에도 지금 보시면은, 자, 보시죠. 백오십만 원 수익 십구 퍼센트, 거의 이십 퍼센트 지금 수익 보고 계시죠. 파워렛져 디센트럴랜드도 어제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자, 어제 영상 이렇게 보시면 이월 사일자 영상 보시면 디센트럴랜드 삼천이백팔십 원, 우리는 삼천이백삼십 원에 다 잡아놨고 디센트럴랜드도 더 올라갈 차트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디센트럴랜드 지금 얼마입니까? 삼천칠백이십오 원입니다. 계속 올라가고 있죠. 계속 올라갑니다. 이 디센트럴랜드가 제가 삼이삼공에 추천드려가지고 잘 못 가는 거예요. 빌빌대면서. 그래서 일부 물량은 좀 어, 약간 덜어내겠다. 수익, 수익을 좀, 어, 약 익절하고 나머지를 좀 길게 들고 가겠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어, 그 말씀 드리자마자 개떡상이 나오면서 디센트럴랜드도 보십시오. 삼이삼영에 정확히 잡아드렸습니다. 백만 원 수익 인증 바로 올라와 버리죠. 디센트럴랜드. 지금 불장이 오면은 그 누구보다 엄청난 수익률을 뽑아내는 게 저희 팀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과거 영상들을 보시면은 진짜 엄청나게 수익을 냈었거든요. 디센트럴랜드 삼천오백만 원 수익, 하이브 거의 칠천만 원 수익, 밀크 이천칠백만 원 수익 인증 올라오고, 가입 일주일 만에 사천이백오십만 원 수익 올라오고, 이게 백 퍼센트 팩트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그동안의 하락장이 좀 힘들었어도 제가 그걸 버텨야 내야 된다고 계속 말씀드렸던 이유는, 언젠가는 코인이라는 거는 사이클은 돌게 돼 있고 하락장은 끝나게 돼 있고, 이 비트코인이 지금 과거와 달리 위상 자체가 전 세계적으로는 이 블록체인 기술과 메타버스, 엔에프티가 가지는 위상 자체가 너무나 달라졌어요, 여러분들. 마치 테슬라와 같은 거예요. 여러분들 테슬라 초창기에 나와서 전기차 만든다고 했을 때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네, 무슨 귀신 씨 나눠 까먹는 소리 하고 있냐, 머스크 정신병자 아니냐, 이런 얘기를 하셨지 않습니까? 근데 결론적으로 전기차를 만들어냈고 전 세계 일 위 자동차 회사가 됐고, 지금 전 세계 칠십억 인구 중에 가장 돈이 많은 사람이 일론 머스크가 됐어요, 여러분들. 그리고 블록체인 기술, 이 인터넷 웹 삼 점 영, NFT, 메타버스는 차세대 미래 먹거리고 마이크로소프트, 애플, 구글까지 달라들어서 사업 영역을 확장하고 있는, 그야말로 이 이십일 세기를 선도하고 있는 최첨단 기술의 하나입니다, 여러분. 단순히 비트코인이 가상화폐가 아니에요, 여러분들. 그거를 아셔야 되는 거예요. 저는 계속 그 점을 강조 드려왔었고, 상승장이 왔을 때 누구보다 강력하게 수익을 낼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려왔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수익을 내드리고 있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 기회를 놓치면 안 돼요. 지금 공포에 벌벌 떠셨던 분들도 어 이제는 그 공포감을 떨어내야 됩니다. 그 하락장에서 두들겨 맞던 그 버릇은 이제 버려야 돼요. 지금은 과감해져야 됩니다. 매매를 지금부터 시작한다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아, 이거 또 샀다가 떨어지면 어떡해. 요런 마인드에서는 상승장에서 돈 못 법니다. 상승장에서는 과거를 그냥 잊어버리고 지금 무조건 들어가가지고 수익 나면은 익절하면서 그 다음 메타, 그 다음에 신규 상장도 또 활발하게 일어날 거예요. 업비트도 장이 살아나게 되면은 지금 신규 상장을 계속 할 거고, 지금 에프티엑스에서도 투표가 벌어지고 있습니다. 니어 프로토콜을 상장할 거냐, 루나를 상장할 거냐, 이 투표가 벌어지고 있어요. 거기서 이제 에프티엑스도 추가 상장이 계속 일어나고, 제가 이제 보라 같은 경우에도 지금은 음, 국내 거래소 위주로 거래가 되고 있지만 타 거래소에도 충분히 상장된 가능성이 있다. 왜? 위믹스는 하고 있으니까. 위믹스의 뒤를 밟을 수밖에 없다, 보라는. 이런 식의 말씀도 계속 드리고, 지금 거시경제나 나스닥이나 국내 증시 상황, 어, 카카오게임즈나 위메이드 상황까지 보면서 투자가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런 확실한 수익을 가져가시려면은 제 전화번호 있지 않습니까? 공일공 이삼공구 이육삼육 이쪽으로 성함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싹 다 잡아드려가지고 그동안에 여러분들 아프셨던 부분들, 어? 무서웠던 부분, 손실 보셨던 부분을 이제는 전부 다 수익을 보면서 갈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저는 이제 코인을 드릴 때 단순히 뭐 가격대만 드리는 게 아니고 왜 이 코인을 우리가 사야 되고 이 코인이 가진 잠재력과 재료와 어, 상승 재료는 무엇인지까지 다 말씀을 드리죠. 지금 디센트럴랜드를 드릴 때에도 비트가 하락했는데도 많이 빠졌는데도 디센트럴은 많이 안 빠졌었어요. 그리고 오히려 올라가려는 모습이 보였고, 디센트럴랜드 여러분들 다 아시겠지만 지금 메타버스 대장주죠. 샌드박스랑 양대 산맥을 이루고 있는 대장주고, 최근에 삼성전자도 디센트럴랜드의 가상 스토어를 오픈을 했어요. 그 뉴스도 저희가 제일 빠르게 그날 밤 열한 시에 그냥 바로 멤버십 분들 다 쏴드렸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더 많은 기업들이 디센트럴랜드 내로 어, 참여를 할 거는 알고 있는 사실이기 때문에 요거를 삼이삼구공 이렇게 추천을 드렸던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수익을 내는 거죠. 자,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삼백칠십사만 원 십오 퍼센트 수익 이런 거 가져가시는 겁니다, 여러분들. 확실한 것만 알려드리기 때문에 이런 거 받아 가시려면은 전화번호 이쪽으로 성함만 남겨주시면 된다. 그렇게 말씀드리는 거고, 지금 미국 쪽에서 주요 뉴스들이 굉장히 좋은 소식들이 계속 들려오고 있어요. 그래서 빠르게 주요 뉴스들을 좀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미국 상원 은행위원회 소속인 팻 투미 요 이제 의원 같은 경우에는 암호화폐는 계속 존재할 것이며 투자 포트폴리오 다각화에 적합한 자산이다라고 얘기했어요. 그래서 개인 포트폴리오의 일부를 암호화폐에 간접 투자를 하고 있다. 이런 전략, 그러니까 투자 포트폴리오를 다각화함으로써 주식이든 채권이든 비트코인까지 투자를 해야 돈을 벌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 그레이스케일 비트코인 투자 신탁 및 이더리움 투자 신탁에 투자를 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비트랑 이더에 투자를 했다라는 겁니다. 이 미국 상원 의원이. 그리고 지금 비트코인이 지금 강력한 상승이 이제 터트린 주요한 요소로 지금 뽑는 게 이제 미국에서 암호화폐 세금 면제법 추진을 한다. 요 내용이 굉장히 좀 긍정적으로 작용했다라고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암호화폐 소액 거래에 대한 세금은 면제하는 법안을 추진하고 있다라는 거죠. 이른바 가상화폐 조세 형평성법이다. 요거를 추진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테슬라에 투자해서 대박을 냈던 미국 기술주로 굉장히 유명한 펀드죠. 아크 인베스트먼트도 에스이씨에다가 비트코인 간접 투자 가능 펀드를 승인을 요청을 했어요. 아크 벤처 펀드는 블록체인 기술을 개발하거나 사용하는 회사에 투자할 수 있다라고 이 명시를 했고, 비트, 어, 그레이스케일 비트코인 트러스트 등에 투자할 수 있음을 암시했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비트코인에 대한 투자 상품을 계속 밀어붙이는 거죠. 현물 이티에프뿐만이 아니라 이런 간접 투자 펀드까지 만들어서 지금 이제 도전을 하는 거죠. 그리고 미국 텍사스주 공화당 상원의원 테드 크루즈 의원 같은 경우에도 일월 달에 비트코인 오만 달러 정도를 매수를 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물론 오만 달러는 한국 돈으로 한 육천만 원 정도, 어, 뭐 그렇게 큰 금액은 아니지만은 이 사람이 얘기하는 게 뭐냐면 바이든 정부의 인프라법 내에 브로커에 대한 정의 확대는 암호화폐 산업을 파괴적으로 공격을 할 수 있다. 그러면서 해당 조항 삭제를 골자로 한 개정안을 발의하겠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굉장히 친암호화폐적인 법안을 지금 만들고 있는 의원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하원까지는 지금 통과가 됐죠. 이천이십이 년 미국 경쟁법, 여기서 암호화폐 규제 강화에 대한 내용이 삭제가 됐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 법안 같은 경우에는 암호화폐 이용자의 개인정보 및 헌법적 권리를 훼손할 수가 있다. 미국 재무부의 암호화, 암호화폐 금지 관련 권한이 확대될 수 있다 라고 했기 때문에 그 조항이 삭제가 됐다라는 건 굉장히 좀 긍정적인 신호죠. 그리고 세계적인 온라인 스포츠 베팅 사이트 바스툴 스포츠라는 이제 사이트 창업자 같은 경우에도 나는 긴 여정을 떠날 것이다. 비트코인은 언제나 여기 있으며 동시대 미래다. 만약 비트코인이 포트폴리오의 일부가 아니라면 당신은 멍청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러면서 자, 지난주에 스물아홉 개의 비트코인을 추가 매수를 했다라고 밝혔고, 데이브 포트노이, 요 이제 바스툴 스포츠 창업자 같은 경우에는 미국 개미 투자자들 사이에서 인플루언서로 큰 인기를 끌면서 약 이백칠십이만 명의 트위터 팔로우를 보유하고 있는 인싸죠, 인싸. 이 인플루언서 같은 경우에도 어, 비트코인을 굉장히 옹호하고 있다. 비트코인 투자를 해야만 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디센트럴랜드 땅도 계속 팔리고 있는데 이번에는 이 어메이징이라는 이 가산 토지가 지금 오십일만 마나 약 백삼십이만 달러 상당입니다. 이게 한국 돈으로 십육억 정도 되거든요. 이 가상 토지가 지금 십육억에 팔렸다는 겁니다. 역대 두 번째 높은 가격이고 역대 거래가 일 위는 육십일만 마나에 거래됐던 패션 스트리트 이스테이트, 어, 요게 이제 육십일만 마나 요렇게 좀 거래가 되고 있어요. 그래서 이 디센트럴랜드도 계속 올라가는 거죠. 자, 그래서 지금 업비트 분위기 굉장히 좋고, 일단은 제가 이제 지속적으로 말씀드렸던 코인들도 잘 올라가고 있고, 그다음에 저는 이제 세타퓨엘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좀 좋게 보고 있는 게, 일단 주봉상으로도 바닥권이고 여기서 올라가면 올라갔지 더 떨어질 수 있는 확률은 굉장히 적다. 그리고 여기서 골을 한번 파준 다음에 골을 바로 메워줬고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게 되면 이 골을 메우, 메워주게 되면 이제 땅 위로 어, 새싹이 노, 올라오듯이 이렇게 올라오게 되면은 최소 삼백육십, 사백짜리까지도 우리가 노려볼 수 있는 코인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저희도 다 이제 미리 저점에서 잡아 놓긴 했지만 이 구간부터는 세타퓨엘 같은 것도 안정적으로 우리가 수익을 볼 수 있는 자리다. 아직 많이 안 올라갔다. 그리고 비트 반등 시즌에 더불어서 어, 오늘 같은 경우에 큰 폭의 상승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는 충분히 앞으로 더 상승할 여지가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폴카닷도 지금 힘이 세죠. 폴카닷도 좀 주봉상으로 완전히 여기서 쌍바닥을 찍고 들어 올리려는 모습입니다. 어, 흐름 좋죠. 그리고 엑시인피니티 같은 경우에도 지금 자리는 한번 매수해볼만 하죠, 여러분들. 엑시인피니티 일봉상 보시면은 충분히 많이 떨어졌고 바닥에서 지금 쌍바닥의 형태를 그리면서 이렇게 쌍바닥을 그리면서 한번 올라가 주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주봉상으로도 이제 충분히 떨어진 자리이기 때문에 한번 기술적 반등을 어, 노려볼 수 있는 자리다. 거래량도 어느 정도 붙어주고 있죠, 엑시. 그리고 스택스 같은 경우에도 어제 어, 괜찮은 위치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마이애미 시장, 그 마이애미 시티 토큰도 스택스 기반으로 채굴을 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스택스도 지금 양호하게 살살 올라가고 있죠. 아직 크게 올리지는 않았기 때문에 어, 요 구간에서 어느 정도 좀 더 어, 바닥을 다져주게 되면은 스택스도 한번 요 정도까지 떨어지기 직전 자리 이천사백에서 이천팔백짜리까지는 한번 올려치는 무빙이 나올 수 있겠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 외에도 지금 좋은 코인들이 너무나 많아요. 아직 안 올라간 코인들, 지금 제대로 안 쏜 코인들이 지금 아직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런 거를 들어가셔야지, 쏠 만큼 쏜 리스크를 막 지금 들어간다든지 그거는 진짜 리스크 있는 행동이에요, 여러분들. 그래서 이미 많이 올라간 코인보다 바닥에서 올라갈 준비를 하고 있는 그런 코인들을 들어가셔야 된다. 아, 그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 조정이 나오면 비트가 예를 들어서 좀 빠진다라고 해도 어, 너무 겁먹을 필요가 없고 오히려 추가 매수의 기회를 삼는 게 좋겠다. 근데 빠지려는 모습이 아니죠, 비트코인이. 어, 쉽게 안 빠질 수도 있습니다. 바로 또, 또 여기서 한 단계 더 쳐올릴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된다면 여기서 이제 계단식으로 이런 식으로 하락을 해줬기 때문에 여기서도 올려주게 되면은 다음 계단 여기죠. 사십팔 케이까지도 한번 치는 움직임이 이제 나올 수가 있거든요. <clears throat> 일단 분위기는 굉장히 좋지만 여러분들 포모에 의한 급발진 매매를 화를 부르기 때문에 좀 차분하게 매매하시자. 차분하게 매매하셔도 수익은 다 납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일단은 그동안에 마음고생 하셨던 분들, 여기서 이제 비트가 좀 심하게 빠진 구간에서 이 구간에서 손절 치고 나가신 분들도 많을 거예요. 청산 당하신 분들도 많고. 근데 이제 이렇게 올려치는 구간에서도 쇼청산이 많이 됐습니다. 지금 보십시오. 이거 빨간색 이거 다 쇼청산 물량인데 여기서 그 비트 노란색으로 가격 쭉 쳐올릴 때 상당수의 숏이 청산이 된 모습입니다. 그래서 그동안에 이제 또 기다리신 분들, 또 제 영상 많이 보시면서 멘탈을 잡으셨던 분들, 또 같이 이제 매매하고 계신 분들 전부 다 어, 그동안에 좀 마음고생 심하셨을 텐데 이제부터는 좀 마음 편하게 잡수시고 이제부터는 비트코인이 일억을 갈 수 있는 발판이 만들어졌다. 출발이 이제 시작이 됐다. 그렇게 보실 수가 있겠고, 당연히 그 운전대는 미국이 아직까지 잡고 있고, 다음 주에 미국 하원과 상원에서 열리는 비트코인 관련 청문회 내용들이 굉장히 중요하고, 그 청문회 내용을 바탕으로 만들어질 바이든의 이월 미국 경제정책, 거기에 대한 암호화폐 관련 행정명령의 내용이 굉장히 중요하겠다. 근데 그 행정명령에 대한 내용이 좀 좋은 쪽으로 작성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비미 사전에 그 정보를 아는 사람들이 매수를 함으로써 어, 터진 게 아닌가 그런 생각도 들거든요. 그리고 이제 중국을 계속적으로 견제를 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 이런 식으로 외교, 서방 국가에서는 외교적 보이콧을 계속하고 있죠. 지금 그 시진핑과 푸틴 라인으로만 귀빈석이 채워졌다. 반쪽 올림픽이다라는 거예요. 왜냐면 이 중국이 이 중국이 신장 위구르 지역의 소수민족의 인권 탄압을 계속하고 있고 계속적으로 공산주의적 노선을 계속 고수하기 때문에 지금 친중국 쪽으로 분류되는 국가의 인사들만 올림픽에 왔다. 미국이라든지 유럽이라든지 이런 쪽에서는 전혀 정상급 인사들이 안 왔다라는 겁니다. 지이십 중에서 푸틴 등 두 개국 정상만 참석을 했다라는 거예요. 지금 우크라이나를 둘러싸고 미국 등 서방, 그 다음에 러시아가 일촉즉발로 대치로 지금 하고 있는 가운데 지금 시진핑이랑 푸틴이 굉장히 돈독한 관계를 가져가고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 올림픽이 개막하는 그 순간, 그 개막식이 있는 그 축제 날에 갑자기 비트코인을 쏘아 올렸다. 쏘아 올린 것도 뭐 조금 쏜 게 아니라 그냥 무지막지하게 올려서 여기서부터 시작된 하락을 그냥 메워버렸다는 게 상당히 의미가 있다는 것이죠. 과연 이 매수세는 누구였을까? 미국이라는 거죠. 푸틴도 중국에 가 있고 러시아도 지금 비트코인에 굉장히 경쟁력을 집중하려고 하는 그 시기인데 여기서 강력한 매수세로 들어올렸다라는 거는 이제부터 시작될 비트코인을 필두로 한 이 암호화폐 세상에서의 또 다른 화폐 전쟁이 일어나고 있다. 하지만 비트코인은 개수가 정해져 있고 수요는 많은데 공급은 적죠. 이른바 품귀 현상이 일어나면서 가격이 엄청나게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요건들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가 시작이고 우리는 지금 이 시장에서 최대한 수익을 내야 되겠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일단은 비트코인 이제 가격 급등을 축하하면서, 그리고 오랜만에 업비트에서도 알트코인들 지금 찐 반등이 나오고 있는 상황에서 어, 우리는 지금 이제부터는 조금 더 어, 공격적인 마인드, 그냥 상승장 마인드로 수익을 내야 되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계속적으로 좋은 코인들, 좋은 정보들, 좋은 뉴스들 계속 공급을 해드릴 테니까 연락처 많이 남겨주시고 어, 힘내십시오, 여러분들. 지금부터 돈 복사할 수 있습니다. 같이 가시죠. 이천이십이 년 코인판은 작년 이십일 년보다 훨씬 더 뜨겁고 활발히 움직일 겁니다. 여러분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저도 비트가 올라줘서 너무나 기쁩니다. 아, 여러분들 이 기쁨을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아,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 같이 매매 한번 제대로 해보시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코인 타임즈였습니다.